녹화 시작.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뉴네이션, 예, 뉴네이션, 라트비아 대 페로제도. 그렇습니다. 예, 중요한 건 이제 둘 다 못해요. 아, 둘 다 못해요. 오늘 이제 못하는 놈들끼리 많이 붙습니다. 예, 보시면 알겠지만, 예, 몰도바는 뭐 잘하니까 이제 빼고, 라트비아, 페로제도 굉장히 못하고요. 그리고, 예, 또 누구 있어? 안도라, 몰타. 안도라, 몰타. 이 경기는 이제 솔직히 간다면 언더예요. 예, 간다면 언더입니다. 예. 간다면 under. D그룹. D그룹 안도라 홈에서 굉장히 좋고, 몰타는 원정에서 좋아요. D그룹에서. D그룹. 예, 못하는 놈들. 그리고 이제 또, 예, 우루과이는 10명이 빠져 있는 거 아실 거고, 예, 우루과이가 10명이 빠져있기 때문에 우루과이는, 예, 아까 가기는 그렇습니다. 예, 베네수엘라가 지금, 굉장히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홈발이 있잖아. 예. 그래서 뭐, 그 다음에 뭐 있어요? 잉글랜드. 예, 잉글랜드는 뭐 축이죠. 예, 잉글랜드 승 축입니다. 이거는 뭐 축으로 안 갈 수 있어. 핀란드, 예, 핀란드 원정, 예, 원정에서 돼? 안 되지. 예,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어려운 경기가 뭐야? 독일하고 네덜란드가 굉장히 어려워요. 응? 나머지 경기는 이제 뭐 그냥, 예, 라트비아하고 페로제도부터 해야겠죠. 예, 라트비아하고 페로제도부터. 그렇습니다. 라트비아. 예, 라트비아는 이제 아르메니아한테 깨졌고 북마케도니아한테, 예, 1대1 페로제도는 했습니다. 예, 그리고 상성. 예, 상성은 1승 4무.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둘 다 똑같아요. 얘네들은 서로 못해요. 가장 먹을 만한 경기는, 먹을 만한 거는 언더다 이거야, 언더. 예, 언더입니다. 둘 다 언더인데, 둘 다 언더예요. 예. 그래서 라트비아는 최근에 이제 아르메니아, 예, 원정에서 깨졌고요. 예, 라트비아가 뭐 옛날에 여기 발칸반도에서 라트비아가 그나마 그 애들 중에서 형이었어요. 형이었잖아, 형. 예, 형이었는데 이제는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모든 건 이제 뭐 영원하지 않으니까 애들. 그래서 뭐 페루제도 갔다가 이제 지난, 예, 마지막 계속 이제 지고 있다가, 예, 세 번의 뭐 경기에서 못 이기고 있지만은 뭐 발티컵, 아, 발칸 지네들 발칸반도 애들끼리 모여서 하는 경기가 있어요. 거기서, 예, 1대 0으로 이기면서 3위를 했습니다. 3위. 예, 누가? 라트비아가. 그렇습니다. 여섯 번, 네, 여섯 번의 경기. 예, 뭐, 뉴네이션. 예, 뉴네이션 여섯 번의 경기에서 1승 4무 1패 무쟁이죠. 예, 무쟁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라트비아는 뭐 다섯 번의 경기에서 뭐 어쩌고, 이 D그룹에서는 수비가 된다 이거야. 지금 수비가 됩니다. 예, 다섯 번 경기에서 실점을 하나밖에 안 했어요. 근데 그 리히텐슈타인이나 이런 애들이에요. 예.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페로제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터키 상대로 2대1로 이긴 적이 있어요. 2022년 터키 상대로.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은 17번의 경기에서 1승밖에 못하고 있습니다. 1승. 4무 12패. 그렇습니다. 원정, 예, 원정에서 17경기에서 달랑 두 번의 클린 시트, 수비에 문제가 있어요. 예, 라트비아는 뭐, 그래도, 라트비아는 뭐, 지난 경기에서 아르메니아한테 깨졌지만은 뭐, 울버햄튼, 예, 어? 울버햄튼에 있는 뭐 저기 뭐였어? 야니스 뭐 어쩌고저쩌고 뭐. 그래서 얘가 이제 나갔다 이거야 지금. 응? 지금 뭐 82분에 교체돼서 나왔어요. 얘가 못 나온다 이거야 지금. 못 나온다. 그럼 골 넣으면 없겠죠. 예. 페로는 여기 뭐 지난 경기에서 하고 있어요. 페로제노는 지난 경기 저 페널티킥으로 하면서 이제 아깝게 아깝게 깨졌어요. 그리고 상성에서도 거의 무라 이거야, 무승부. 예, 라트비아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유네이션 안 깨지만 6경기 1승 4무 1패입니다. 이거는 뭐 못 가고 상성에서도 무야 이거 무밖에 갈 게 없어. 어? 무승부. 오케이? 갈 거 무승부밖에 더 있어? 예, 그 다음 아일랜드 대 그리스. 아, 이 경기는 이제 아일랜드가 이제 홈에서 좋다고 보여지는데 몰도바 대 이제 산마리노는 친선 경기예요. 예, 친선 경기입니다. 이건 뭐 산마리노는 원정 산마리노. 예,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이거는 뭐 밑에 적어놨는데 그냥 넘어가지 뭐. 몰도바 승이니까 대충 하긴 좀 그래. 친선전입니다. 예, 친선전이에요. 그리고 몰도바는 친선전도 장난 안 쳐요. 아시다시피 장난 안 칩니다. 산마리노 원정. 이건 뭐 이거 산마리노 그리고 두 번째 경기. 예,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첫 번째 경기는 경쟁력이 있어요. 하지만 두 번째 경기는 경쟁력이 없어. 선수가 없어. 선수가 없고 이제 맨날 늙은 애들 데리고 맨날 뛰던 애들. 그래 뛰기 때문에 두 번째 경기 못 합니다. 아일랜드 대 그리스. 그렇습니다. 이 경기는 잉글랜드한테 0대1 깨졌고요. 핀란드한테 얘는 3대0 깼습니다. 그리스. 아, 그리스는 뭐야. 최상위 팀도 지난 저기 뭐야. 유로. 예, 유로에서도 굉장히 좋고요. 예. 그렇습니다. 유네이션, 네, 유네이션에서 잉글랜드한테 0대2로 깨졌습니다. 뭐, 그거 깨진 건 안 쪽팔려요. 하지만은 그리스 상대로 5번 경기에서 1무 4패로 이긴 적이 없습니다. 이유는 뭐 간단하죠. 홈에서 그리스가 만만하니까 덤벼요. 덤비기 때문에 그리스가 역습으로 골 능력은 있죠. 예. 유네이션, 네, 유네이션 홈경기 9경기 중에 7경기에 득점을 못하고 있다. 아일랜드. 아일랜드 굉장히 못합니다. 그리스는 배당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좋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핀란드 상대로 네, 하고 이제 뭐 B조, 예, B조에서 뭐 지금 했다. 지금 뭐. 응? 그렇습니다. 감독, 예, 감독이 지금, 예, 뭐 지금 감독, 뭐 폴로니우스, 예, 뭐죠 지금 뭐 그래서 뭐 굉장히 좋아요. 예, 좋습니다. 그래서 뭐 어쩌고저쩌고 넘어가고. 그래서 뭐 넘어가. 6번. 그렇습니다. 얘네가 6번의 유네이션, 6번의 지금 유네이션 경기에서 5승 1패로 굉장히 강합니다. 원정에서 강해. 지금 유네이션만 놓고 보면은. 응? 그래서 마지막 유네이션의 경기에서도 원정 경기는 2승 1패, 2승 1패로 모두 1대0의 경기가 나오고 있어요. 1대0. 오케이? 예, 1대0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일랜드는 뭐 넘어가고, 예, 그리스, 예, 그리스는 뭐 이렇게 넘어가고, 아일랜드는 지금 이제 결장자도 지금 좀 있습니다. 아일랜드 누가 있어? 퍼거슨 있어요. 퍼거슨. 예, 맞죠?
에반 퍼거슨 어린애, 예, 얘는 지금 못 나옵니다. 아직 왜냐면 폼이 안 올라와서 부상 때문에 교체로만 나오고 있고, 해리 맥과이어, 예, 해리 맥과이어가 지난 경기에서 아일랜드, 예, 저기 뭐야 시머스 콜먼 얘네 국가대표가 저기 해리 맥과이어하고 충돌을 해가지고 오늘, 예, 못 나온다 이거야. 얘는 주장이 못 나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지금 얘네들은 뭐 지난 10월에 뭐 지금 그리스한테 깨진 애들 7명이 나올 수 있지만은, 예, 지금 결장자 너무 많아요. 7명 빼고 나머지 그때 붙었을 때 국대 지금 나머지 4명이, 예, 국대가 지금 안 된다 이거야. 조시 켈린이 있어요. 번리, 예, 번리 미드필더. 그래서 오늘 결장자가 풀 라인업에서 4명이 빠진다. 4명. 4명이 빠집니다. 예. 그래서 뭐 지금 새로운 감독, 예, 여기 감독이 바뀌었어요. 예, 감독이 바뀌었잖아, 누가. 감독이 아까도 말했어. 고인이 된 누구 감독을 뒤맡아가지고 그리스가, 예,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리스, 예, B조예요. 예, 잉글랜드는 지금 B그룹에 내려와 있는 게 쪽팔리니까 이제 뭐, 가만 안 있겠지만, 원정, 예, 그렇습니다. 이제 잉글랜드하고요. 예. 그러니까 유로에서 굉장히 좋았다. 그리스 승. 예, 그리스 승. 예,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예, 원정에서 이긴 경기도 1대0이라 해서 1대0. 예, 1대0입니다. 유네이션. 그리고 얘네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얘네 유네이션, 예, 홈에서 골을 못 넣어요. 아일랜드는 지금 골 넣으면 없다고 보여지죠. 예, 누가 있어? 아이다? 누가 있어? 없어. 예, 그리스 승. 그렇습니다. 이제 문제는, 예, 뭐야. 아, 됐어. 넘어가고, 그 다음 이제 바쁘니까. 알바니아 대 조지아. 아, 그렇습니다. 이 경기는 조지아 역배를 가볼 만한 경기죠. 예, 조지아가 굉장히 좋습니다. 조지아는 뭐 지금, 예, 상성에서도 앞서고 있고, 예, 우크라이나한테 지난 경기 1대1 이겼어요. 아, 역습에 의해서 넣었는데, 역습에 넣었지만 알바니아 상대로는, 우크라이나 상대로 역습했지만 이 경기는 지네가 홈이기 때문에 조지아를 만만하게 볼 수밖에 없는 경기잖아. 누가 봐도. 응? 그렇잖아요. 응. 안 그래? 지네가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난 경기 우크라이나한테 2대1로 이기고, 예, 했습니다. 예, 하지만은 얘네는 유네이션, 6경기 중에 5경기 먼저 골을 넣었지만은 2승 2무 2패로, 예, 골을 넣지만 실점이 문제다 이거야 지금. 그렇습니다. 유네이션 7번의 클린 시트를 못하고 있습니다. 예, 6번의 홈경기에서도 클린 시트가 없기 때문에 수비에 문제는 있어요. 아, 그럼 라떼네도 조지아도 한 골 정도는 들어가겠죠. 왜냐면 골이 지금 좋으니까. 골 좋잖아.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 조지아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조지아는 지금 레벨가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습니다. 애들 선수들 봐봐. 저번에 선수들 얘기했죠. 예, 그래서 지금 얘네들은 지금, 예, 조지아, 예, 체코, 체코한테는 원래 강하더라고. 체코한테는 그때도 우리 내가 했잖아. 역배 조지아 승. 그래서 유네이션, 예, 유네이션 7번째 중에서, 예, 하고 있다. 지금 20골, 예, 20골입니다. 7경기에서 20골 넣고 있어요.
그래서 뉴네이션, 뭐 조지아 뉴네이션 원정 8경기 5경기에서 먼저 골을 넣고 시작해요. 근데 알바니아 골을 먼저 넣어도 굉장히 못한다 이거지 지금. 그래서 지금 뭐 24년도가 지금 아시다시피 조지아가 깨진 팀, 조지아 깨진 팀은 스페인, 터키를 홈에서 잡았고, 그리고 포르투갈도 홈에서는 터키도 잡고, 포르투도 잡고, 지금 깨진 팀은 스페인하고 터키밖에 없다 이거야 지금 조지아, 조지아, 푸렌승, 오리스 넣을 걸 그랬네. 조지아 승. 그 다음에 어디 있어? 체코 대 우크라이나. 예, 그렇습니다. 체코. 예, 우크라이나는 아시다시피 원정에 특화되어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오늘 커피, 오늘 레시피 먹고 있어요. 레시피. 그렇습니다. 지금 조별리그 여태까지 지금 뭐 체코는 지금 유럽 선수권, 유럽 선수 거기서 이제 1무 2패로 떨어졌습니다. 네이션 리그도 조지한테도 깨지면서 어쩌고저쩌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뉴네이션에서 뭐 지금 7번에 에서 5승, 1승 다 뉴네이션, 뉴네이션에서 1승 1무 5패, 1승 1무 5패입니다. 하지만 이제 B조로 강등당했어요. 그때는 이제 A조였다. 하지만 조지한테 B조에서 깨졌어요. 벌써 깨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얘는 이제 뭐 7번의 경기. 우크라이나는 반대로 우크라이나 뉴네이션에서 굉장히 강합니다. 지금 뭐 전쟁 때문에 더 열심히 뛰고 있잖아, 솔직히. 더 열심히 뛰고 있어요. 예, 원정 경기. 예, 원정에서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지난 뭐 10번의 경기에서 선제골을 갖다 모두 넣었기 때문에, 뭐야? 10번경기에 선제골은 이제 뭐 두 개밖에 못 넣어서. 근데 이제 얘네가 뭐야, 뭐 어딨어? 어디다 적어놨어? 얘네가, 어딨어? 아, 연패 없어. 2020년. 예, 2020년, 네, 2020년 이후로 연속 패배가 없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예, 우크라이나 연속 패배가 없어요. 연속 패배 없어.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그리고 뭐 상성, 예, 상성도 우크라이나가 앞섰는데 그건 전쟁 2021년도에서 붙어서도, 예, 우크라이나가 무승부 뜬 경기는 있어요. 예, 전쟁 난 뒤로는. 예, 체코, 예, 체코가 이제 문제는 지금 계속 실점이 나오고 있다. 실점. 골, 뭐, 노아, 홀리제고 시크에서 좋지만은 실점이 깔려 골 능력이 있지만은, 예, 그리고 여기 도비지카 무드리 두 명이 빠집니다. 예, 그래서 결장자가 약간 걸려. 그러니까 역배까지는 좀 그렇고, 프렌승. 예, 그리고 이제 뭐, 예, 최근 실점이 기본이고, 홈에서도 약팀만 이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 승? 네, 프렌승. 역시 아즈마 깨지고 있지. 예. 잉글랜드 대 핀란드, 잉글랜드 승이죠. 예, 이 경기는 별로 할 얘기가 없습니다. 잉글랜드, 예, 화났어요. B조에 내려와 있으니까 지금.
오케이. 예, 그래서 뭐, 됐어. 뭐 할 얘기 없습니다. 예상 점수는 3대0. 예, 3대0. 그래서 지금 얘네가 이제 많이 쪽팔려요. 터키가 옛날에 C조, C그룹에 내려왔을 때 애들 학살하고 다녔어요. 아시다시피. 예, 지금 B그룹 내려왔습니다. 잉글랜드. 예, 핀란드는 원정. 예, 원정에서는 뭐, 그렇죠. 예상 점수 3대0. 그 다음 네덜란드 독일. 예, 이 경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이 경기는 어려워요. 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덜란드 승을 가도 되고 독일 승을 가도 되는데, 일단 독일은, 예, 뭐, 귄도간이랑, 예, 이런 애들이 노이어랑 뭐, 저기 뭐야, 은퇴를 했지만은 이제 세대 교체에 성공을 했고요. 예, 둘이 상성에서는 독일이 앞서고 있어요. 예, 어찌됐든 간에 독일이 앞서고 있습니다. 만나면 2승 2무 1패인데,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보시면 알겠지만, 내가 저번에도 그랬어. 저번에도 네덜란드는 2마인까지 가도 되는데 독일은 약간 2마인은 조심하라 그랬어요. 그게 왜냐면 상대가 헝가리였습니다. 헝가리 수비적으로 굉장히 좋은데 얘네는 보스니아 상대로 두 골을 먹혔어요. 얘네 헝가리한테 무실점을 했습니다. 최근 경기도 보면 네덜란드는 실점이 깔리고 있어요. 독일은 저기 뭐야 유로에서 결승전까지 올라갔습니다. 스페인한테 1대0으로 깨졌죠. 1대0으로 깨졌어. 그러니까 지금 수비는 굉장히 독일이 안 돼요. 세대 교체에 성공했다고 봐야 돼요. 아, 반대로 네덜란드는 맨날 실점과 난타전으로 이기고 있어요. 그 둘 다 골 능력은 굉장히 좋죠. 예. 굉장히 좋습니다. 독일은, 그렇습니다. 독일은 지금 굉장히 좋아요. 수비, 내가 아까도 했지만, 10번의 경기 중에서, 10번의 경기에서 전반전에 실점한 게 단 한 경기예요. 한 경기밖에 없습니다. 네, 5승 4무 1패 하고 있어요. 예. 그렇으나 네덜란드 상대로 원정에서도, 네, 네덜란드 상대로 5번의 경기에서 1승 3무 1패이기 때문에, 근데 독일이 정배를 받았죠. 네, 정배를 받았어. 이유는 네덜란드는 계속 실점이 깔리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 네덜란드도 뭐 지금 누가 있어? 어? <clears throat> 뭐야, 넘어가. 예, 넘어가고 뭐 누구 있어? 지금 뭐 데파이가 지금, 예, 클럽이 없기 때문에, 아, 그리고 뭐 바이어만도 뭐 좀 결장자들이 좀 있습니다. 이제 얘들 보시면 결장자가 있어. 여기는 노이어, 밀러, 예, 귄도간, 예, 토니 크로스가, 했어요. 은퇴를 했기 때문에, 뭐야, 키미를 갖다가 주장으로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젊은 세대, 젊은 놈들, 뭐 하베르츠도 있죠. 뭐 젊은 놈들. 그래서 두 팀 모두 보면 골 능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 예, 하지만은 유로에서 독일은 이제 확실히 상하고 수비가 달라, 수비. 골 능력은 둘 다 좋습니다. 예, 오바를 까도 될 것 같죠? 예, 오바를 까도 될 것 같은데. 응? 어디 승? 어디 승? 응? 독일 승. 예. 독일 승. 좋아. 한신골.
요미, 오릭스 골, 요미 골. 네, 북마케도니아 대 아르메니아. 예. 뭐, 이거 다 해야 되나? 아, 뭐, 이거 알아서 가시고. 예. 그렇습니다. 예. 네덜승, 예, 네덜승. 예, 오케이, 네덜승. 좋아. 네덜승 가실 분 네덜승 가시고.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아, 유네이션 이제 오늘 끝나. 아, 경기는 더럽게 많은데, 솔직히, 어제 정배데이. 아, 정배데이 못 먹으니까 좀 짜증나지. 아, 어제 오스트리아, 85분에 먹혔지. 아, 이탈리아는 왜 2대0으로 이기다가 막판에 또 먹혔어? 터키승, 터키승이 어제 좋았지. 그래, 넘어가고. 북마케도니아 대 아르메니아. 예. 북마케도니아 대 아르메니아. 예, 이 경기는 뭐, 예, 이 경기도 뭐, 그놈의, 북마케도니아는 제가 지난 경기도 얘기했어요. 페루하고도 했습니다. 예, 말씀드렸지, 북마케도니아는 약팀을 못 이겨요. 예, 약팀 못 이긴다. 아르메니아는 지난 경기 라트비아한테 4대1 이겼고, 상성, 예, 3승 1무 1패로 북마케도니아인데 정배는 제가 어제 그랬어. 마르티니가 과연 정배가 맞냐라고 계속 그랬잖아. 내가 어제 마르티니가 정배가 맞냐, 그저께는 지블리터가 이게 정배가 맞냐라고 계속 그래 다 깨졌습니다. 어제 내가 그래서 어거지로 마르티니 승이라고 그랬는데 내가 가는 거는 파라과이만 가라 했어 어제. 응? 기억나시죠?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얘네가 지금 정배를 받았는데 정배값을 못한다 이거야. 정배값을 못한다. 아르메니아는 이제 원정의 문제. 원정에서 지금 22경기 연속 실점 하고 있어요. 아, 그냥 북마케도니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골도 이제 줄었고, 예, 약팀 상대를 못 이겨. 홈은 좋아. 홈은 좋은데 강팀 상대 좋고. 그렇다 이거야, 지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마케도니아 이거 배당은 못 갑니다. 프랜스. 예. 오케이. 예. 그 다음에 어딨어? 그 다음에 이제 안도라 대 몰타. 그렇습니다. 이 경기는 이제 되게 단순해요. 언더 가면 됩니다. 예, 언더. 예, 언더 가면 되는데. 언더 가면 되는데, 지블리트한테 1대0으로 깨졌고요. 예, 그건 원정이에요. 예, 그리고 몰도바한테 2대0으로 깨졌습니다. 몰도바는 지금 굉장히 잘해요. 예, 몰도바는 잘하기 때문에, 아, 그렇다 보이고, 예, 네 번째 연속 지금, 예, 안도라는 유네이션 D리그, 예, D리그입니다. D그룹. D그룹 애들이 이제 거의 비슷해요. 거의 마지막 지금 안도라는 8경기, 뭐, 2승 2무 2패, 유네이션, D그룹에서는 그렇게 많이 안 깨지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몰도바가 뭐 굉장히 좋지만, 예, 피파 랭킹은 뭐 지금 그렇습니다. 여태까지 2022년 네, 11월 이후로 한 번도 몰타 상대로 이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2002년 4무 11, 14패로 굉장히 몰타한테 약하다, 이거 몰타. 예, 몰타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 유네이션에서도 마지막에서 안도라가 예, 1무 1패로 몰타한테 약해요. 몰타한테 약합니다. 예, 몰타한테 약해요. 그렇지. 예, 하지만은 하지만 얘네도 이제 몰타도 마찬가지입니다. 9번의 경기, 어? 9번의 경기에서도 지금 9번의 경기에서 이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2무 7패. 그래서 6경기에서는 득점이 없기 때문에 둘 다 이제 골은 안 나오고 있고요. 예, 뭐 3번의 경기에서는 뭐 그렇다 이거 지금. 하지만 비슷한 순위, 예, 비슷한 순위 상대로는 몰타는 비슷한 순위 상대로 2승 1무 2승 1무 2패예요. 예, 그래서 세 번의 클린 시트. 예, 그래서 안도라 원정에서 0대0, 예, 무승부를 포함해서. 예. 그래서 둘 다 이제 골은 굉장히 못 씁니다. 안도라는 11번의 경기에서 10번의 골을 못 넣고 있어요. 예, 하지만 얘네도 마찬가지야. 몰타도. 몰타도 마찬가지다. 몰타도 마찬가지야. 예, 그렇습니다. 지금 이 경기는, 네, 안도라가, 예, 홈에서 몰타를 이길 수 있는 경기라고 유일하게 이길 수 있는, 예, 경기라고 생각하죠. 지브롤터한테 깨진 경기라고 못 이겨요. 18번에서 한 번도 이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몰타도, 예, 몰도바한테 깨졌고 공격에서 아무것도 못한다 지금. 응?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두 팀 모두 홈과, 예, 원정, 유네이션. 예, 유네이션은 홈과 원정에서, 예, 굉장히 강점이 있다, 이거 지금. 근데 이제 상성에서는 얘네가 이제 몰타가 많이 앞서는데, 원정 골이 안 터져, 골. 예. 언더 내지는 무승부죠. 예. 그 다음 경기는 뭐야? 예, 헝가리 대 보스니아. 이 경기 헝가리 승이죠. 예. 헝가리 승인데, 헝가리도, 예, 그 뭐야, 굉장히 텐백팀한테는 아시다시피 헝가리가 강팀들, 그렇습니다. 이제는 뭐 강팀들한테 깨지기 시작했어요. 그것도 많이 깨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력에 이제 하고 있지만, 예, 상성은 07년이 마지막입니다. 헝가리가 앞서고 있어. 예, 그렇습니다. 헝가리가 홈에서는 홈은 굉장히 좋아요. 홈. 근데 약간 떨어지고 있다는 것도 보여요. 보스니아는 지금 몇 연패야? 계속 연패 중이에요. 연패. 못 이겨. 못 이기고 있어요. 못 이깁니다. 예, 그래서 뭐 지금 보스니아도 에딘 제코가 있습니다. 에딘 제코가 있지만 얘는 원정도 그렇고, 예, 원정도 그래요. 예, 룩셈부르크 원정 가서 4대1 패가 뭐냐고 이게. 예. 그렇습니다. 홈발. 예, 결국에는 뭐 헝가리 승이지만 이 경기는, 예, 개나 소나 보는 헝가리 승이겠죠. 예, 헝가리 승. 그 다음에 이제 콜롬비아 대 다 했네. 예. 콜롬비아 대 아르헨티나. 아, 그렇습니다. 이 경기가 이제 콜롬비아가 이길 가능성도 있는데, 예, 콜롬비아 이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네, 아르헨티나가 뭐 메시 빠지고 디발라가 빠졌다 그러지만은 수비는, 예, 진짜잖아. 예, 그리고 콜롬비아가 굉장히 강해졌어요. 우루과이한테 이기면서 했지만 그 경기는 뭐 정상적인 경기가 아니잖아요. 뭐 퇴장도 나오고 막 정상적인 경기는 아니었어. 콜롬비아하고 그 우루과이를 이긴 경기. 그거는 이제 저기도 코파에서 졌는데 브라질한테도 무승부, 예, 아르헨티나한테는 결국에는 깨졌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성은 1승 3무 1패, 예, 홈에서도 2승 2무 1패입니다. 예. 그래서 10경기 홈, 네, 홈에서 4승 5무 1패. 그래서 콜롬비아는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이제 아르헨티나를 넘어설 수 있느냐 문제인데, 아르헨티나 수비는 굉장히 좋아요. 원정에서 아르헨티나는 지금, 예, 원정 10번의 경기에서 한 번도, 예, 진 적이 없다 이거 지금. 응? 오케이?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프렌성, 아, 힘들어 이제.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네가, 예, 뭐 지난 경기 마르티네스, 예, 마르티네스는 아시다시피 인터밀란에 있는 그놈이죠. 예. 상성, 예, 상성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원정, 지금 원정에서도 너무 좋고 얘네가 워낙 좋아요. 하지만 콜롬비아 과연 지금 아르헨티나 넘어설 수 있느냐가 문제인데, 넘어설 수가 있느냐 문제입니다. 아르헨티나 원정의 수비가 너무 좋다 이거지 지금. 응? 그렇습니다. 강팀 상대로는, 예, 아직까지는 콜롬비아가, 우루과이는 이겼어요. 얘네가 이제 넘버 3가 있잖아. 우루과이, 아르헨티나, 브라질. 예. 근데 브라질이 굉장히 안 좋은 상태에서도 무승부밖에 못 떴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13번의 경기, 이제 상대전, 13번의 경기에서 달랑 1승밖에 못 이겼습니다. 아르헨티나한테. 아르헨티나 굉장히 약한 거죠. 예, 하지만 이제 대부분이 무승부예요. 대부분이 무승부예요. 예. 풀엔승 내지는 무승부. 예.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